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뜻깊은 자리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고경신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51주년 창립기념식 이렇게 또 뜻깊은 자리 사회자로 함께하게 되어서요. 개인적으로도 정말 너무나 영광입니다. 또 오늘 무엇보다도 이 특별 강연이 저의 약간 우상과도 같으신 분의 강연이 있다 보니까 이곳 행사장에 오는 저의 발걸음이 솜사탕 마냥 사뿐사뿐 행복하더라고요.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는 우정새마을금고 창립 51주년 축하 기념식과 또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나누고자 마련된 그런 자리입니다. 이 51년이라는 시간 여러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우정새마을금고가 사랑받을 수 있는 건요, 여기 계신 우리 회원님들의 지대한 관심과 사랑, 성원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요, 오늘 이 창립기념식 여러분들도 또 다른 주인공이십니다. 알고 계시죠? 네, 오늘 이 창립기념식과 특별 강연 함께 하시면서요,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지금처럼 보내주신 성원, 우정새마을금고의 더 큰 발전과 미래를 위해서 아낌없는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우정새마을금고 창립 51주년 기념 행사를 시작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함께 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면 힘찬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그럼 제가 외쳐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우정새마을금고 창립 51주년 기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51주년 창립 기념식 그 문을 활짝 열어보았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일어서심에 불편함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